아, 귀여워. 여러분, 저 오늘 친구네 집에 가기로 했는데 어제 제가 머리를 했거든요? 이십만 원에서 이만 원 조금 빠지는 그걸 했는데 머릿결이 음, 하기 전보단 훨씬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가격은 조금 고민이 된다. 전에 머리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고 일단은 친구의 의견을 들어보려고 지금 가려고 합니다. 친구네 집으로. 큰 아파트는 진짜 어려워요. 잘못 찾아가서 지금 일 층부터 다시 올라가고 있어요. 다시 나가는 중 마라탕 먹으러 포장하러 가고 있어요. 붕어빵. 난 팥을 좋아하지롱. <laughs>
한 명 있나?
난 내 주위에 결혼 안 하고 애기 없는 사람은 나밖에 없어.
아, 진짜?
응.
아, 머그컵을 두 개만 더 사야겠네.
머그컵 왜?
모자라.
모짜렐라.
너 왜 그래? 왜 그렇게 변했어? 어?
음.
나 참.
여러분, 아빠 옷 사러 아울렛 왔어요. 근데 너무 춥다. 너무 춥다.
음, 초상권이니까 돈 내라 그러지. 그러니까 얘도 이쁘고요. 보시면.
오. 근데 이, 이 옷은 이게 나은 것 같아.
그죠?
응.
얘가 더 예쁘고 요거랑 같이 드리겠습니다.
응. 근데 아까 사장님이 나보고 유이 닮았다 그랬어. <laughs> 나보고 유이 닮았다 그랬어. 어때 아빠? 예쁜 딸내미 데리고 다녀서. 응? <laughs> 가서 밥 먹으러 온다.
맛있겠다. 칼국수. 조개 다 건져내고 면을 새로 부쳤어요. 볶아서 나오네요. 맛있겠다.
너무 힘들다. 오늘 너무 힘들다. 오늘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국수를 먼저 끓여라.
칼국수. 예.
나 나오는 게 아니었구나.
나오는데요?
아, 예.
<laughs>
아, 이거
내 파전이 돼, 돼요?
잘려요.
어, 어.
저거 감자 깎는 거 아니야?
<laughs> 저거를 이거 잘한데.
아, 이거 반 잘랐어요.
<laughs> 잘한다! 잘한다!
가자!
아, 눈 온다. 눈 온다.
나 우리 만들 거야, 지금.
눈 왔다. 추워. 자, 눈 치워야 된다. 눈 와서 눈오리 만다. 오!
아이고, 대가리가.
<laughs> 아, 귀여워. <laughs> 아, 감사해요.
대가리가 좀 부족해요, 우리 애가.
우와. 야, 머리가 없네? 아, 손 시려.
그런 눈이 아니어서 잘 안 뭉쳐져, 어떡해. 이번에도 느낌이 안 좋은데? 아, 또 대가리가 없어. 잠깐만, 여기 보수해줄게. 잠깐만 기다려. 보수해줄 거예요.
호이. 과연?
자, 자, 자. 아이씨! 아, 계속 이래. 죄송합니다.
아, 머리가 없어.
머리가.
아, 머리가 없어. 그쵸, 오리야.
너무 많이.
<laughs> 머리가 없어.
이거는 나의 최선이. 마지막 진짜 한 번만 더 해줄게.
<laughs> Last one. 음, 제발. 제발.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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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귀여워.
야, 야, 어디가. 이게 눈이 별로 없어서 그래.
<laughs>
호이, 호이.
호잇, 호잇.
<laughs>
아, 이게 계속 모자른다.
아, 머리가 없어. 뇌가 없는데요.
음, 문에, 문에 오리가 계속 탄생하네.
<laughs>
호이.
오!
어, 이번에 느낌이 좋아.
어. 과연! 와, 됐다!
됐다! 됐다!
아, 귀여워. 감사합니다.
음.
어, 저 눈도 있어요. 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 오리들. 아, 오리들. 눈오리다. <laughs> 맞죠? 안녕. 난 집에 가야 돼. 오늘 아침부터 이게 무슨 일이람?
이게 내 건가?
크리스피. 네.
근데 이게 돈을 이렇게.
아, 잘라요?
응. <laughs>
<laughs> 네, 눈치가 없어서.
나도 먹으라는 줄 알았잖아.
죄송해요. 거지같이 잘라줘도.
아니야. 잘라주는 게 어디야.
이게 몇 명이지? 이렇게 하면 다 하나씩 먹을 수 있겠죠?
응. 한 조각씩 먹을 수 있을 거야. 콩 한 쪽도 나눠 먹는 우리.
못 먹으면
아니.
도너스도 나눠 먹어.
도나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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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울렛 가서 젤리만 사왔대요.
오월, 사월, 이월이었구만.
이게 뭐야? <laughs> 본인, 본인 키워.
일어나 봐, 출발.
엄청 길어.
밥 시킨 거예요, 우리? 길게 해주고 싶다. 아, 시켰어요. <laughs> 아, 진짜 웃겨.
젤리 추파춥스 거네.
이거 뽑으, 뽑으, 그거.
삐삐 저기 nebulizer 좀 넣어주실래요?
왜? 오늘은 거봉민 김밥?
공김밥.
김치김밥, 우동.
너.
오늘도 눈이 와요. 많이 온다. 아, 눈이 진짜 솜털처럼 와요.
진짜 예쁘게 와요.
음. 예쁘게 오는데 진짜 예쁜 쓰레기다. 차에 있는 눈 언제 치우냐. 너무 귀여워.
이거 너무 귀여워.
이거 봐요.
어, 어떡해. 이거 진짜 귀엽다. 이거, 이거, 이거.
아이고, 우리 병원엔 뜨개질이 유행하기 시작했다. 하지만 나는 하지 않지. 어, 귀여워.
아, 근데 진짜 귀엽다, 이거.
음, 엄청 귀엽다.
밑장 빼기냐. 동작 그만.
어? <laughs> 순서가 바뀐 것 같은데.
밑장 빼기냐고 생각해.
네, 내 주머니를.
이것만이라도 안 보여줘라.
귀여워. 아, 모자도 완성하셨어요. 와, 와, 잘 만들었다. 귀여워.
어머, 근데 이거, 이거 진짜 귀엽다.
귀엽죠?
낸하. 저도.
이게 이렇게 다들 주머니 하나씩 이렇게 있다니까.
<laughs> 내 거, 내 거야.
빼꿈. <laughs> 안녕.
<laughs> 이렇게 한 네 개 뜯은 것 같아요, 박사님한테.
나는 없어.
<laughs>
짜잔.
아, 이거 해야지.
체리코.
까트!
아니. 체리코코, 청포도 코코, 로얄 밀크티? 이거는 뭐예요?
올해.
프랭크 스무디.
크림크 스무디. 이거 아이스 아메리카노 두 개. 체카 맛있겠다.
아, 드디어 나올 것 같아.
눈 들어봐. 눈 들어봐.
어, 이건 탄산이 아닌가? 아, 이것도 아니었나?
응.
탄산이 심하지가 않아요. 이거 받으시면 안 돼요? 포도 겁나 많아.
우와, 맛있겠다.
지려버린 거야.
저 감사합니다.
아, 뭐야, 낸하.
어, 나로.
그럼 감사합니다.
낸하. <laughs> 낸하.
맛있겠다.
다음에 거 먹어봐요.
음, 맛있겠다. 다음에 이거 먹어.
핸드폰이에요, 설마?
<laughs> 괜찮니? 어, 휴.
Baby mother가 sorry해.
어, baby. <laughs>
<laughs> Baby mother가 sorry.
어, baby mother가 sorry 해.
왜, 왜 터지는 거야? Baby mother가 sorry.
음, sorry. <laughs>
다행이다.
음. 오늘의 추어탕. 돈가스, 밥. 이렇게.
수저로 하면 어디는 너무 많이 들어가고 이러니까 어디가 타요, 자꾸.
아, 뜨거워.
근데 어차피 쌤 그 솔 살 바에는 마감이 천 원밖에 안 하는데.
제일 잘 된 거는 안장님 거. 안장님. 마파두부밥. 오, 마파두부도 맛있는데 마라탕은 얼마나 맛있을까? 오빠 먹어볼래?
아, 이런 맛이구나.
그래? 나도 먹어봐야지.
아, 나 마라탕 처음 먹어봐.
아니, 마라탕 맛 아닌데?
섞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소고기, 그거, 소고기 해장국 맛인데?
<laughs> 아니, 소고기 해장국이라고? 마라 맛 나는데 여기서? 네가 너무 센 걸 먹었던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음, 맛있긴 하다. 가자.
어?
가자고.
몇 번이지?
영화 제목이 뭐라고?
경관의 피.
경관의 피?
어. 여기서 찍으면 안 되잖아.
아, 그러네. 어?
포장만 가능한가 봐.
아, 어떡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아, 몇 분째 기다리는 거지? 십 분 됐지?
응.
십 분째.
어, 진짜 많아.
엄청 많아.
어.
어.
먹고 싶으면 빨리 말해. 골라.
아니, 아니, 저기 있는 거 먹을 거야.
알았어.
<laughs> 오빠도 하나?
그렇지.
밀키카야.
밀키카야 제일 끝에 있는 거?
응.
오케이. 아니, 내가 사줄게.
반반. 어?
내가 사줄 테니까 일단 네가 저녁 사줘.
아, 알았어. 어, 오빠 수량이 큰데.
아니, 괜찮아. 생일 선물이라고. 괜찮아.
어?
생일 선물이야.
그래?
이거?
응. 이거, 이거.
오.
이거 먹을까, 이거 먹을까? 민트 초코?
뭐 뭐?
클래식 바닐라 우유 땡.
이거 먹으면 되지. 이거?
와우. 어. 잘 성공해. 다 됐다.
다 됐어?
응. 오빠는?
나는 민트.
민트?
이쁘게 나오네.
우와, 색칠학인가 봐. 아, 다르네. 난 이거.
별 이걸 참.
<laughs> 빵을 오만 원 내고 먹는다니.
뭐 그러니까 처음이야.
진짜 많이 사긴 하네.
오만 원이면은 야, 밥 먹었어도 배 터지게 먹고 돈 남겠다, 야. <laughs>
와우. 쿠쿠 가고도 남겠다.
와,
<laughs> 아니야, 아니야.
갑자기 아깝네?
맛있게 먹으면 되지. 안녕히 계세요. 진짜 맛있어.
들어갔다 나오는데 한 시간이 걸려.
<laughs> 많이 샀어. 이게 오만 원어치라고.
어.
<laughs> 빵 먹고 죽겠다. <laughs> 와. 일 킬로그램 커피랑 같이 먹을 거예요. 음, 커피향 너무 좋아. 그다음에 뜯어가지고. 이게 사람들이 그 많은 종류들 중에 이거를 왜 많이 사는지 알겠어요. 뭔가 부드러우면서 달지 않고 음, 자극적이지 않은데 내가 도너츠를 먹고 싶다고 생각할 때 생각날 만한 그런 맛? <laughs> 맛 표현을 잘 할 수가 없어가지고. 음, 맛있다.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우리 과장님 사리.
다 먹음. 아, 배불러서 도저히 못 먹겠어.